딸기가 땡겨가지고 만원어치 샀어요. <laughs> 음! 맛있어. 바나나랑 딸기에서 딸바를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딸바 맛은 어떨지? 음? 맛있어. 음? 딸기 더 넣을 걸. 뚜껑! 뚜껑 렛츠 기릿! 뚜껑 렛츠 기리 여러분 제가 말이죠 방토를 샀습니다 제가 토마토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여섯 개 일곱 개 먹어야지~~~ 불만인 사람 없지? 참. 오. 어머, 딱 맞잖아. 오. 굿. 오늘 네, 머리가 좀 처참하지만 괜찮아요. 자, 고구마 떼와 빵토. 이거 반 잘라가지고 설탕 뿌려 먹어도 맛있겠다. 여러분들, 저뭐 달라진 거 없어요? 저 머리 잘랐어요, 머리. 오랜만에 단발 단부를 보시죠. 어저께 제 머리를 보는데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. 잘랐어요. 어저께 좀 늦은 시간에 잘라가지고, 이렇게 자르는 건 찍지 못했는데, 무튼 이렇게 단발로 잘랐습니다. 깔끔하죠? 엄청 부시지하고 막 더러웠잖아요, 머리가. 네, 잘라가지고, 나름 깔끔한 거 같아요. 오랜만에 또 단발로 잘라가지고, 응? 앞으로 단발 단보와 함께, 해보도록 해요, 우리. 저는 밥 먹고 이제 또 출근하러 가야 돼요. 안녕! 안녕! 단말머리로 짜는 단부입니다. 운동할 거예요. 짜잔! 오늘도 나의 사랑 원피스를 보면서. 하하하하. 그러면 반

You gotta say this all right Hold your hands up high Get up and dance Level up 힘들어. 나 힘들어 힘들어서 못해요 나, 나 이제 안할거야 진짜 패딩 입는거 누가 시켰냐 진짜 <laughs> 패딩, 패딩 입으라고 누가 했냐 미친거 아니야? <laughs> 나, 힘들어. 나 힘들어 너 뭐야 너 구경났냐? 내가 힘든거 구경났어? 어떤가 저의 오늘 겐지, 겐지 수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렇게 운동을 끝냈고요. 일단 씻고, 어! 따르단딴따르단딴따르단딴 따라단. 일단 저는 이제 씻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더할것 같아요. 씻고 봐요. 안녕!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자. <laughs> 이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자.